신문으로 인테리어를 공부하는데 그 라바짜가 매년 선보이는 달력 캠페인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 브랜드의 스토리에 좀 더 매료되게 된 계격은 소사스 아소치아티에서 저희 마에스트로가 매일 아침에 라바짜 커피를 드셨기 때문이에요. 저희 선생님이 일하시던 사진인데 딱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하셔서 라바짜 에스프레소에서 커피를 내려서 지금 보시다시피 커피에다가 설탕을 넣으시고 바로 업무를 시작하셨거든요. 사실 그때는 그 소사스라는 사람이 굉장한 거장이기도 하지만 솔직히 저는 팬의 입장에서 그분이 평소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뭘 드시는지, 왜 드시는지 이런 게 더 궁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아침에 같이 라바짜 커피를 내려서 마시면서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왜 선생님 그 많은 브랜드 중에서 라바짜를 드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선생님께서 커피는 라바짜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라바짜는 디자인 브랜드고 가장 이탈리아적인 브랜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커피 회사가 왜 디자인 회사라고 하시지? 우리가 주로 디자인하는 브랜드는 가구나 조명이나 이런 회사들인데, 그러면서 저도 이제 기업 스토리를 찾아보게 됐어요. 그러다 알게 된 건 우리가 지금 너무 익숙하게 커피에서 먹는 블렌딩이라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가 바로 라바짜예요. 세계 최초로 진공 포장을 커피에 반영한 회사였기 때문이에요. 라바짜에서 십 년 전쯤에 트리엔날레에서 전시를 진행을 한 적이 있었어요. 행사에 초대를 받아서 일가분들이랑 지금 경영을 하고 계시는 이제 사 세대 분들이랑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라바짜는 왜 이렇게 디자인 공모전, 디자인 전시, 디자인에 왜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냐. 커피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산업이다 보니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새롭게 신선한 이미지를 줘야 하는 과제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올드한 커피라는 컨텐츠를 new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새로운 아이디어, 디자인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때 그 말씀이 저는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 좋은 커피를 마신다 그럼 아무래도 좀 비싼 커피를 말하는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가성비, 적정 수준의 보편성이 있지만 그 안에서 최상의 가치를 내는 약간 그런 비율적인 관점에 좀 더 관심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사실 포스트모더니즘 디자인도 그렇고 르네상스도 그렇고 그 안에 휴머니즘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들어있는데 커피 문화에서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 커피 문화를 얘기하면은 늘 언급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문화 중에 하나가 카페 소스페소라는 문화가 있어요. 삶의 어떤 즐거운 순간, 친구들과 같이 하게 되는 환기하는 순간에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예요. 카페 소스페소라는 문화는 특히 경기가 어려울 때 다음에 올 사람을 위해서 내가 커피를 한 잔 마셨지만 한 잔 가격을 더 바리스타한테 맡기는, 좀 어려운 사람들에게 무료 커피를 나눠주라는 의미로 자기가 먹은 커피값 이상을 달아놓고 카페 소스페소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다양한 브랜드의 커피를 마셔요. 외부에서 지인들과 미팅을 할 때 갈 때는 뭐 스타벅스나 어, 폴바셋이나 이런 대형 프랜차이즈를 가기도 하고 가끔씩 약간 독특한 컨셉의 카페가 있을 때는 가보기도 하는데, 하지만 일상에서 일을 할 때나 집에 있을 때나 마시게 될 때는 라바짜를 계속 마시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장 인생에 있어서 열정이 <laughs> 반짝이던 시절 굉장히 동경했던 그 디자이너, 그와 함께 할 때마다 아침에서 회사에서 늘 먹고 이탈리아에서 제가 있는 동안에도 계속 일상적으로 먹었던 커피이기 때문에 향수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탈리아 디자인과 관련된 전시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이탈리아는 저한테 제이의 고향 같은 나라라서 한국에 있을 때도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일상의 아주 작은 순간이지만 그때 라바짜 커피를 마시면 잠시나마 그때 즐거웠던 기억이 떠오를 때도 있고, 그러한 친구들과 그 문화 약간 연결되는 그런 기분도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향도 좋고 그래서 즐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일본 문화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요즘처럼 뭐 일본 영화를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세상도 아니었고 해서 일본어 관련된 동호회 그런 데서 이제 영상 상영회를 열었어요. 러브레터라는 영화가 있다더라. 그때는 뭐 이와이 슌지 감독이 누군지도 몰랐고 뭐 영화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 중간에 카메라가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 카메라의 느낌, 그 여주인공의 순간을 담아내는 씬이 너무 인상이 깊었어서 그 장면이 지금도 떠오르긴 하는데 전체적인 이미지가 다 저한테 와 닿아서 그랬던 게 아닌가. 관심이 있는 여배우가 나오기도 했었고 정말 끝없이 막 눈이 내리는 장면이나 이런 것도 너무 신기하기도 했었고 복합적으로 어떤 심상이 와 닿았던 것 같긴 해요.
제가 항상 어떤 물건에 집착하는 <laughs> 성격이 있어서 더 그랬던 건지도 모르겠고, 저는 패션 같은 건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당시 뭐 배우가 뭘 입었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기억이 나는 게 사실 하나도 없고, 오로지 보이는 건 그런 소품이나 들고 나오는 거나 뭐 예전에 니콜라스 케이지 나오는 패밀리맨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를 보고 나서 다른 친구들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거기서 니콜라스 케이지가 앉았던 허먼밀러 체어밖에 없었거든요. 지금처럼 허먼밀러, 뭐 에어론 체어 이런 게 유명하던 시절이 아니었음에도 어? 저 의자 뭐지? 막 이런 <laughs> 생각을 했었던 성향이 있어서 어떤 물건에 대한 집착 때문에 보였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 시대에 뒤떨어져서 없어졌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먼저 디지털 카메라로 전환한 회사였어요. 근데 너무 급격히 전환을 하는 바람에 본인들의 주요 시장이었던 폴라로이드 필름 비즈니스를 유지하기가 어려워졌던 거죠. 세상은 우리 생각만큼 디지털로 빨리 전환이 되지 않았고 부도가 나고 없어지게 된 거였고요. 폴라로이드 카메라 자체는 세상에 너무너무 많았으니까 그 카메라를 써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제 필름을 다시 만들어 달라는 요청들이 자발적으로 온라인상에서 생겼었어요. 그런 프로젝트를 했던 친구 중에 한 명이 플로리안 캅스라는 이제 오스트리아 사람인데, 다시 써보고 싶어하는 후원자들을 모아서 폴라로이드 옛 공장을 사서 그걸 이제 되살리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죠. 이제 육십 년대 빈티지 폴라로이드 카메라인데 폴라로이드 필름을 쓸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시는 교수님이랑 같이 이 쓰리디 프린팅을 해서 어댑터를 이 카메라에 붙여놓고 이 팩을 끼울 수 있는 카메라를 제가 제작을 한 거예요. 어, 나랑 뭔가 이게 계속 이어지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사람들이 뭔가 즉석 사진을 보면 다 폴라로이드라고 그냥 부르더라고요. 그게 후지 인스탁스 사진이면 그거 인스탁스잖아, 이거 약간 찝어주는 버릇이 있었거든요. 알루미늄 소재로 만든 랩탑이라고 해서 무조건 맥북은 아니잖아요. 그걸 혼용하는 게 항상 보고 있으면 마음이 불편해요. 로모 카메라라는 걸 처음에 이제 시작했을 때도 그때 이미 사실 디지털 카메라를 많이들 썼거든요. 이거를 한번 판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주변 반응이 다들 이제 필름 아무도 안 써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했었던 마음이, 야, 그래도 세상에 백 명 붙잡고 물어보면 그 중에 나 같은 사람 한 명은 있지 않겠냐, 나 이 한 명을 믿고 가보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했었고, 저는 약간 그런 면에 있어서는 한 발 뒤처지는 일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았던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 자체도 뭐 빈티지 가구나 이쪽도 제가 시작했을 무렵에는 다들 그건 아니라는 반응들이었기 때문에 mid-century modern 스타일이 뭐 이런 얘기했을 때 주변 반응이 야, 한국 사람들은 다 북유럽 스타일을 좋아해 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지금까지 살아온 스타일도 그렇고 나하고 비슷한 사람 약간만 있으면 뭐 그들과 할 수 있는 거면 재미있지 않을까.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되려면 제 생각에는 어, 남들이 안 좋아해도 남들이 관심을 잃어도 정말 좋아할 수 있는, 이게 약간 아이돌 좋아하는 팬심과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어, 어떤 물건 살 때 이거 사서 한 십 년은 쓸 수 있나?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가격이 저렴한 물건이든 비싼 물건이든 이게 정말 내 취향인 것 같고, 베스트셀러 코너를 보긴 하지만 그, 거기서 고르게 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장 이렇게 막 땡기는 책은 결국 뭐 나중에 안 보게 되더라고요. 서점에 한번 가게 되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기도 하고, 내가 오랜 관심과 조사를 통해서 어떤 물건을 찾았는데 이미 남들은 다 알고 있어. <laughs> 나만 모르고 있어. 그러면은 그때 약간 맥이 빠지기도 하지만 내가 그만큼 시간을 들여서 좋아할 물건을 찾았었던 거기 때문에 더 오래 쓰게 될 수 있어서 나한테 애착이 있는 브랜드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정성을 들인 걸 좋아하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브랜드가 긴 역사가 있어야만 좋다고 보기보다는 그 사람들이 그 브랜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깊은 고민을 하고 노력을 했는지가 보일 때 더 매력을 느끼는 그런 식이어서, 브랜드도 항상 그 브랜드 만든 사람이 누군지를 좀 찾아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나? 그게 보이면 찾아가고 싶고 막 사고 싶고 <laughs> 너무 좋아 보이고 와, 저 사람 누구지? 싶고 약간 그런 마음이 있죠.
아버지한테 좋은 양복을 한 벌 자기 돈으로 지어드리는 거예요. 내가 이런 좋은 옷 입어서 뭐해 하고 나가겠다고 하시고, 아버님 존함은요? 알고 이쪽으로 <laughs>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뭔가 나가는 소리가 다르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국문학자신데 아마 처음 보는 느낌이셨던 것 같다고. 그때 연필을 다시 봤죠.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되게 작은 것들이 그 소리라니, 그것들의 다름이 있다니, 연필을 사용해서 뭔가를 표현한다는 것, 그게 사람한테 어떤 마음을 뭐 움직일 수 있는 포인트가 있구나. 이천십일 년에 제가 대중적인 브랜드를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 그때 모든 티셔츠 한 장까지 다 이렇게 패키지를 만들어서 연필을 한 자루씩 넣어드렸어요. 그러니까 사람하고 사람이 이제 세상과 연결되는 가장 기본 단위의 매개체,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도구, 가장 가능성을 품은 작은 형태.
파버카스텔은 흑연 그 자체의 본질적인 느낌이 나거든요. 뭔가 내가 가지는 그 감각과 그 질감과 소리, 소리 질감도 있거든요. 같이 상상하면서 단어를 써나가면 그냥 왠지 그 단어가 이렇게 진짜로 손으로 만지는 느낌이 들어요. 문장에 대한 표현들도 그렇고. 하나의 물건이 만들어질 때 어디까지 배려할 수 있는지 이거가 좀 중요해요. 적당히 생산에 가장 유리한 방식으로 새로운 거를 내요. 근데 거기서 완전히 다른 무언가로 되기가 어려워요. 그라폰 파버카스텔이 그때 내가 느꼈던 건 연필 한 자루를 만들기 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들을 읽었던 것 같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 이것을 어떤 감정으로 만들었고 어떤 태도로 만들었는지, 그걸 얼마나 오래 지속을 해왔는지, 이것도 디자인의 한 영역으로 보는 거예요. 그 물건이 사람한테 가서 잘 어울리고 잘 쓰여지고 그리고 시간 따라서 잘 낡아가는 거죠. 그렇게 하면 조금 더 깊고 단단한 힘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반드시. 레리치의 철학이기는 한데 시간을 견디지 말고 시간의 흐름의 방식이나 개념을 조금 자기식으로 이해를 하고 그 순서에 맞게 잘 낡아가는 것이에요. 저는 단순한 형태로 압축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 가지 재료나 생각들이 하나로. 그러면 이 뉘앙스가 살아있고 생명력을 얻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예, 우리가 만드는 옷들 공예는 바느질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보이지 않는 부분을 건드려서 뉘앙스를 만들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게 생명력을 가졌다고 생각해요. 태어났으면 이게 비어있는 상태거든요. 그게 사람한테 가서 쓰임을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필이 조금씩 자기를 태우죠. 그것들이 온전히 다른 형질로 바뀌어요. 본인이 소모되면서 바뀌는 거죠. 그리고 그게 사람한테 굉장히 엄청난 가능성을 열어줘요.
가족 동반으로 이제 구십사 년도에 벨기에로 갔어요. 유학생의 생활이었죠. 남편은 공부를 하고 저는 뭐 한글 학교에서 주말마다 일을 하고 커피와 과자, 커피와 초콜릿, 차와 과자, 차 하나만 내는 경우가 없고 항상 뭔가 틴 케이스나 과자 봉지를 열어서 과자를 같이 내줘서 처음에는 아 진짜 단 거 많이 먹는구나, 이 사람들 진짜 어떡하지, 당뇨 걸리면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살면서 내놓는 것도 격이 있구나. 이바지 음식이다 그러면 엄청난 공을 들인 제품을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특별한 날 아주 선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아주 특별한 초콜릿이나 과자를 골라요. 그리고 그냥 가볍게 뭐 티타임, 친구가 아기를 낳았다 그래서 병원에 아기를 보러 가자요. 잠깐만 우리 선물 있어 이러면서 아주 예쁜 하얀 레이스의 주머니에 담긴 사탕, 과자, 초콜릿 이런 걸 포장한 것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라벨에 아기 이름이랑 생년월일이랑 적혀 있어요. 내가 사와야 되는 건데 기분이 약간 묘하기도 하면서 좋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뭔가 우리 아이들이 유치원에 가서 매일 받아오는 게 맛있는 걸 다 넣은 주머니를 받아오는 거예요. 어, 여긴 자기 생일에 자기가 선물을 주는구나. 대단한 선물은 아니지만 참, 참 마음을 되게 따뜻하게 하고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선물이구나라는 걸 배웠죠.
우리 이렇게 과자 한 봉지 선물로 안 가져가잖아요. 선물에 대한 다른 느낌을, 문화를 <laughs> 느꼈죠. 선물이란 개념이 우리랑 되게 다르구나, 단과자 문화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죠. 돈의 값어치를 떠나서 그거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선물하는 것 같아요. 그 어떤 물질적인 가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마음을 받는 거죠. 앉아서 차를 마시고 하루 일상 중에 꼭 열 시 되면은 회사에서도 다 모여서 탕비실에 모여서 차를 끓이고 과자를 꺼내놓고 같이 얘기하면서 먹고 또 십오 분 딱 되면 또 다 자리로 돌아가고 네 시 되면 또 모여. 우리는 항상 늘 뭐 열심히 하고 빨리 하고 쉬지 않고 일하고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해진, 길에서 도로공사하는 아저씨들도 딱 열 시 되면은 앉아갖고 다 신문 펴고 보온병에서 차 꺼내서 과자 하나 먹으면서 그래요. 단과자 한두 개면 완벽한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위로식품이니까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정말 이해가 안 가고 좀 너무 다른, 너무 쪼잔해 보이고 뭔가 성의 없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갖는데, 그래서 우리한테는 참 선물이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친구가 벌써 한국에 열 번도 넘게 왔는데 처음에 이런 사탕 뭐 이런 걸 사서 도움을 주신 분이라든가 선생님이라든가 선물을 주는데 그런 걸 줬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 친구가 알아버린 거예요. 그 느낌을. 뭔가 쎄한 그, 근데 이제 그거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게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저는 어디 낯선 곳에 가, 여행을 하면 제일 먼저 가는 게 슈퍼마켓이거든요. 대형마트. 벨기에에서 가장 놀랐던 게 너무 좋은 거랑 저가의 상품들이 다 공존한다는 거. 그 선택의 폭이 엄청 넓고 국민들이 그 다양성 속에서 살고 있다면 그 품질의 다양성과 품질의 가치를 저절로 그냥 배우는 거예요. 그냥 익히는 거죠. 경험으로. 국민들이 그냥 자기의 취향에 따라, 자기의 주머니 사정에 따라, 자기의 그 상황에 따라서 선택의 폭이 넓다는 게 국민이 자기의 수준 맞게 또는 자기가 원하는 수준의 것들을 쉽게 대형마트에서 또는 동네 마트에서 고를 수 있다는 거. 저는 그게 진짜 부러웠어요. 우리의 체험이 곧 우리의 수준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뭔가 식생활이라든가 입맛이라든가 건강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모두 서서히 다 바뀌어가는 거예요. 다양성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다 좋은 걸 먹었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분별력이 없는 상태에서 그거를 좋은 거래 라고 섭취하는 것과 왜 좋은지를 아는 것은 다른 거잖아요. 국민의 수준이 거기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먹는 것에서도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아름다움은 내가 느끼는 즐거움에 기반하는 거거든요. 살기 위해서 먹는다 이러면서 그냥 막 편의점에서 맨날 그걸 먹, 먹어보세요 한번. 불행감이 느껴져요. 먹는 것도 되게 즐거움이고 아름다움이거든요.
둘째를 벨기에에서 낳았거든요. 근데 끊임없이 자아가 항상 궁금했어요. 그리고 내가 걱정됐어요. 항상 난 뭘 할 수 있는 사람이지? 많은 초콜릿과 많은 과자 선물을 받다 보니 아, 도대체 이게 뭐길래 이렇게 대단한가. 여기에서는 초콜릿 자체를 만드는 기술자가 되는 거에는 크게 막 끌리지 않았지만 이런 문화가 한국에 소개되고 한국 사람들이 이런 문화를 즐기게 된다면 우리 삶이 훨씬 더 좋아지겠다는 그런 확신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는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잠시 쉬는 것에 죄책감을 가져야 되지? 아, 이걸 통해서 나도 얘네들이 갖고 있는 그 문화를 한국에 전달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형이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군대를 가면서 그때 듣던 헤비메탈 판들이 몇 장 있었어요. 뭐 오지 오스본이라든지 잉베이 맘스틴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 만져본 피지컬 음반의 최초였던 것 같아요. 컴컴한 방 안에서 혼자 그런 음악을 듣고 그랬던 게 굉장히 이제 흥미롭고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제가 하나둘 음반을 사보기 시작했던 거죠. 대학교에 입학하고 조금 더 디자인 교육을 받게 되면서 약간 이씨엠, 블루노트 뭐 이런 어, 음반 디자인의 맥락이라는 거를 접하게 됐어요. 블루노트의 artwork에는 진짜 그런 자신감 같은 것들이 엄청 넘쳐났고요. 학교에서 뭐 글꼴들 배우거든요. 이런 것들에 진짜 너무 좋은 예, 활용 예시였던 거예요. 프랜시스 울프가 항상 뮤지션들을 흑백으로 사진을 찍거든요. 그거를 그래픽 디자이너 레이드 마일즈가 duotone으로 볼드하고 컨트라스트 강한 사진으로 잘 적용한 뒤에 과하지 않고 담백하지만 충분히 임팩트 있는 그런 타이포그래피로 만들어내는 그런 artwork들이 저한테 공부도 많이 되었던 것 같고요. 이씨엠은 고상하고 굉장히 깊이 있는 어떤 내면을 다루고 이런 느낌이 있다면, 블루노트는 블루칼라들을 위한 부분이 있는 음악이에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생활감이 있고, 이상을 쫓는다기보다는 현실에 내려와 있고 만지고 느끼고 냄새 맡고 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진지함이 있는 음악인 것 같아요. 여기 이런, 이런 용어들이 있어요. 이게 루, 알브이지가 루디 반 겔더거든요. 그러니까 루디 반 겔더가 마스터링 했다는 각인을 이제 새겨진 거 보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디서 레코드 가게 같은 걸 발견을 하면은 어, 막 열어보면 안 되고요. 안에 좀 볼 수 있냐. 죽을 때까지도 충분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도 계속 사는 거는 약간 그런 재미죠. 이제 막 찾아서 발견하는 재미 같은 것들. 저한테 있어서 마음에 남는 브랜드는 열광할 수 있는 브랜드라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것, 믿을 수 있고 오래 남아있을 수 있는 어떤 든든한 것, 직관적으로 이해되는 것을 항상 추구하거든요. 모셔놓는다기보다는 그냥 수집의 대상? 지금 당장 내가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는 종류의 좋음? 그러니까 동경하는 거랑 내가 애정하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번거롭게 굳이 이런 아날로그 재생을 이용해서 이렇게 듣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사치스러운 시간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이드 한 면이 다 돌아가면 뒤집기도 해야 되고, 그런 순간들은 사실 내가 그런 것들을 들을 수 있고 재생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장소도 있고 이렇다는 거는 되게 감사한 마음을 느끼게 돼요. 그런 순간에 가장 확실한 게 블루노트의 음반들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